말 그대로 자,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, 도어를 열었어요. 자, 도어가 막 오픈이 됐네요. 하지만 어떤 소리가 안 나죠? 바람 빠지는 소리가 안 나죠. 슬라이드가 팽창되는 소리가 안 나죠. 자, 가지 화재가 날 수 있습니다. 어, 기내에서 승객들 있는 좌석에서 나는 화재, 그리고 lavatory, lavatory가 어디죠? 크게 세 가지 화재라고 볼 수 있고, 그리고 기내에서 날 수 있는 화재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, 태블릿 피씨 안에는 뭐가 있어요? 그렇죠. 리튬 배터리. 그래서 리튬 배터리 화재를 유도해서 승무원들이 네 명에서 한 조가 돼서 예, 불을 끄는 훈련을 여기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, lavatory 내에서는 어떤 훈-, 화재가 있을까요?
보통은 한 팀 가면은 매니저가 한 명인데 오늘은 인원이 워낙 많고 조금 설명해 드려야 될 부분이 많아서 오늘은 매니저 총 두 명, 그리고 일반 승무원 다섯 명 이런 식으로 아마 같이 구성돼서 갈 예정입니다. 어, 오늘 프로그램 가기 앞서서 우리가 알아야 될 사항들 제가 말씀, 먼저 말씀드릴게요. 오늘 우리가 가서 최대한 많이 보고 듣고 느끼는 거 정말 중요한데 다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여러분, 여러분들이 어, 프로그램 참여하다가 저희 아니면 기장님께서 비행기 많이 흔들립니다, 뭐 turbulence 나고 있습니다, 착석해주세요 라는 방송이 나오면 하던 거 바로 멈춰주시고 여러분들 좌석에 착석해서 바로 벨트 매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네 번째, 촬영 금지고요. 여기 공항 바로 옆에 김해 공군 부대가 있어요, 여러분. 그 부대는 법적으로 촬영이 법적으로 불가하니까.